또 같이 저 물질 변환을 애용해주세요.
칼바크톡스가 만든 변종은 당장이라도 파괴 활동을 시작하려고 할 것이다. 지금 너희가 가진 전력으로는 놈을 막을 수 없어. 하지만 나도 다른 임무 때문에 자리를 비울 수 없는 상태지. 내키지는 않지만 비장의 카드를 꺼낼 때가 된 것 같다.
증원이라도 보내주려는 거야? 그런 건 필요 없어. 내가 저 녀석을 잘게 쪼개줄 테니까.
근거 없는 자신감은 네 최대의 약점이다. 매번 충고를 해도 알아듣질 못하는군.
뭐라고? 뭐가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는 거야?
너랑 말싸움이나 하고 있을 시간은 없다. 곧바로 그쪽에 증원군을 보내도록 하지. 다만 그 증원군은 좀 특수한 전력이다. 행여라도 적으로 착각해서 공격하지 말기 바란다.
야, 꼰대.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제대로 설명을!
한가하게 설명할 시간은 없다. 곧 변종이 움직이기 시작할 테니 서둘러 마철로 옥상에 출동하도록. 그리고 내가 보낸 증원군과 함께 변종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거다. 그럼 이쪽도 작전에 복귀하겠다.
고통스럽지? 자자, 뭐라고? 고통스럽지? 몸을 내놔라! 자자, 뭐라고? 뭐라고? 채! 아!
이제 쓸만한 게 나왔잖아. 그럼 죽이러 가볼까?
기다리고 있었다.
뭐야 이건? 말하는 차원종이잖아. 말을 하든 말든 상관없어. 차원종이라면 죽여주지.
주제도 모르면서 까부는구나. 생각 같아서는 당장 짓눌러서 없애주고 싶지만 너희의 우두머리를 생각해서 한 번은 용서해주지.
우리의 우두머리라고? 설마 그 꼰대를 말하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고 있나 보군. 너희의 우두머리와 우리들 뱀은 지금 협력 관계에 있다.
그 꼰대가 차원종과 손을 잡았다고? 대체 뭘 생각하고 있는 거야?
불쾌하게 네 쪽도 마찬가지다, 인간. 그러나 용께서 이를 원하시니 뱀은 이에 따를. 너도 네 우두머리에게 충성을 보여라. 하, 그렇다고는 해도 저런 흉물스러운 존재를 만들어내다니. 인간들이란 정말로 가증스럽구나. 이 몸의 손으로 직접 저 흉물을 없애고 싶으나 아직 불완전한 이 몸으로는 무리일 것 같군. 그렇다고는 해도 한동안 저 흉물의 힘을 억누르는 정도는 할 수 있다. 인간, 네가 가서 한 차례 저 흉물의 빈틈을 만들어라. 그리하면 이 몸이 저 흉물의 힘을 한동안 억눌러 주겠다.
닥쳐! 차원종 주제에 나한테 명령하지 마!
이는 네 몸이 아니라 네 우두머리의 명령이다. 순순히 복종해라, 인간. 이 몸이 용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처럼.
제길 부려먹긴 하고 말이지.
만족하셨으면 이만 가보십시오.
내가 보낸 증원군이 성공적으로 변종의 발목을 잡은 모양이군. 이걸로 한동안의 시간은 벌었다. 이 사이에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지.
이봐, 꼰대. 저건 대체 뭐야? 설마 당신 차원종이랑 손을 잡은 거야?
일시적인 협력 관계일 뿐이다. 저들의 세력과 벌처스는 지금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목적이 뭐든 간에 상관없어. 제정신이 아니건. 차원종 따위와 손을 잡다니.
응? 네가 그렇게까지 차원종을 경멸하는 줄은 몰랐는데.
망할 차원종들이 아니었으면 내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이 되지도 않았을 거야. 꼰대, 지금까지 모습을 감추고 있었던 건 혹시 저 차원종 때문이야? 저까지 차원종의 뒤치다꺼리를 하느라?
저 차원종, 크리자리드 타입은 약한 상태로 우리 차원에 넘어온 뒤 변태를 통해 강력한 차원종으로 거듭나는 특성을 가진다. 내가 현재 수행 중인 임무 중 하나는 크리자리드 타입 몇몇이 무사히 변태를 마칠 때까지 그들을 호위하는 것이다.
미친 거 아니야? 차원종 따위에 호의를 하다니!
잊어버렸나? 우리는 벌처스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그리고 벌처스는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지. 너는 그저 지시에 따르기만 하면 된다. 상황에 개입하거나 쓸데없는 감정을 내세우지 말고 말이야. 그리고 실제로 저 크리자리드 타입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현재 상황을 타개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
짜증나. 제길. 차원종 따위에게 도움을 받다니. 꼰대, 내가 당신을 잘못 봤어.
짜증나는 녀석이긴 해도 이런 짓을 할 녀석은 아닐 줄 알았는데.
네가 나를 어떻게 인식하는지는 우리의 임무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다. 알아들었으면 브리핑이나 집중해라. 곧바로 다음 지시를 내리겠다.